안녕하세요. 인큐티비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주행 날씨입니다. 오늘의 날씨 소식 전해주시죠.
네, 그렇습니다. 다시 겨울용 외투를 찾게 되는 날씨인데요. 현재 서울은 이 점 팔 도로 평년 수준을 오 도 정도나 밑돌고 있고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이보다 더 낮습니다. 오늘도 전국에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. 레이더 화면을 보면 곳곳에 산발적으로 비구름이 지나고 있습니다. 비의 양은 남부지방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, 중부지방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.
강원도와 경남 합천 등지에는 대설주의보도 발령 중에 있습니다. 서울의 비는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데요. 앞으로 북서쪽에 보이는 비 눈구름이 발달해 들어와 전국에 영향을 주겠습니다. 예상 적설량은 강원 산간에 삼에서 팔 센티미터, 경기 북동부 등 내륙에도 많게는 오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더 내리겠고요. 서울에는 주로 비로 오락가락 이어지겠습니다. 곳에 따라 벼락이 치거나 돌풍이 불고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. 또 찬바람이 기온을 크게 끌어내리고 있습니다. 현재 대관령의 수온들은 영하 일 점 이 도, 서울도 이 점 팔 도의 체감 온도는 더 낮은 상태고요. 낮 동안에도 쌀쌀한 만큼 보온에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. 오늘 비와 눈은 늦은 밤 수도권 지방부터 차츰 그치겠고요. 제주의 강풍특보는 해안가를 따라서도 확대 발령되겠습니다. 내륙에서도 바람이 강한 만큼 안전사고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.
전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졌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최고 오 미터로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. 오늘 전국 하늘 대체로 흐리고 꽃샘추위가 나타나겠습니다. 아침에는 서울과 대전, 대구가 사 도로 쌀쌀하겠습니다. 한낮 기온은 서울이 십 도, 광주 십이 도, 부산은 십오 도에 그치겠습니다.
주 초반까지 평년 기온을 밑돌다가 수요일부터 차츰 예년 수준을 회복할 전망입니다.
네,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, 양보운전, 배려운전, 방어운전 하시겠다면 구독으로 채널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